비스타는 흰수염 해적단의 돌격 대장이라고 불리며 흰수염과 마르코 다음으로 강했던 인물이기에 사왕 최고 간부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후지토라는 해군본부의 대장이며 괴물이라고 정평이 나있는 인물이기에 제 아무리 비스타라 할지라도 후지토라와의 1대1 대결에서는 열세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비스타는 크래커와의 대결을 끝마친 지 얼마 지나지 않았기에 잔부상을 달고 있는 상태였으며 체력도 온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에 결국 크래커는 실력과 체력에서 한계를 보이며 후지토라에게 밀리기 시작하였고 비스타 본인도 이 사실을 인지합니다. 그리고 비스타는 전투 경험이 풍부한 인물이기에 빠르게 승부를 보지 않는다면 자신에게 승산이 없다고 생각하였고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우며 빠르게 승부를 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비스타는 곧바로 매우 빠른 속도로 후지토라에게 접근하였고 후지토라가 맹인이었기에 사각 공격에 취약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사각을 노려 공격합니다. 하지만 후지토라는 견문색 패기가 매우 뛰어난 인물이었기에 비스타의 기습 공격을 막아냈고 후지토라는 곧바로 비스타의 주변의 중력을 조절하여 비스타의 발을 묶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비스타는 순간적으로 몸을 뒤로 빼며 후지토라가 중력을 조절하는 공간에서 빠져나가는데 성공했고 비스타는 곧바로 자신의 필살기인 플라워 론도를 사용하여 후지토라에게 치명상을 입히려 합니다. 그리고 후지토라는 이건 좀 위험할 수도 있겠군요 라고 말한 뒤 자신의 강력한 기술 중 하나인 지옥여행을 사용하여 비스타의 플라워 론도를 방어해냅니다. 하지만 그 순간 비스타가 후지토라에게 가까이 다가오며 니놈이 플라워 론도를 막을 것을 예상했다 라고 말한 뒤 자신의 검에 무장색 패기를 휘감으며 검을 흑도로 변환시킨 이후 로즈 론도를 사용하여 후지토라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후지토라는 피를 토하며 무릎을 꿇었고 비스타는 후지토라를 보며 다시 일어나지 마라, 나도 이미 한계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비스타의 바람과는 다르게 후지토라는 곧바로 다시 일어났고 후지토라는 역시 흰수염 해적단의 간부라는 겁니까? 이 정도로 저를 몰아붙이다니요. 허나 이 정도로 끝날 것 같았다면 해군본부의 대장이라고 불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후지토라는 쿠궁쿠궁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매우 넓은 범위의 중력을 지디겨버렸고 비스타는 후지토라의 중력을 이기지 못하며 한쪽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후지토라는 곧바로 연속 운석 떨어뜨리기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연속 운석 떨어뜨리기는 후지토라가 지정한 일정한 구역에 무수히 많은 운석을 연속적으로 떨어뜨리는 기술로 일반적인 운석 떨어뜨리기보다 강력하고 신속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타는 중력에 지지겨지고 있는 상태였기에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었던 상태였고 결국 운석을 3개 정도 베어버린 이후 연속 운석 떨어뜨리기를 막아내지 못하며 쓰러집니다. 비스타를 쓰러뜨린 후지토라는 부하 해군들에게 비스타를 체포하여 임펠다운으로 연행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가 엄청난 패왕색 패기를 뿜어냈고 후지토라를 제외한 해군들이 모조리 쓰러집니다. 그리고 후지토라는 놀라며 패왕색 패기, 들은 바에 의하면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는 인물은 밀짚모자와 불주먹밖에 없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패왕색 패기를 뿜어낸 장본인은 루피와 에이스가 아니었고 조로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후지토라에게 다가와 검을 맞댄 이후 쓰러진 거냐 화검, 정상결전에서의 빚은 바로 갚아주겠다. 해군대장 후지토라 오랜만이군 이라고 말했고 후지토라는 롤로노아 조로군요. 헌데 우리가 만난 적이 있습니까? 보다시피 눈이 이래서 기억이 나질 않군요 라고 말했고 조로는 웃으며 니놈 눈이 이상한 게 아니야. 또 다른 미래가 펼쳐진 거니 라고 말했고 밀짚모자 일당이 시간여행을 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후지토라는 당황합니다. 그리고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비스타는 조로를 보며 주연 등장이라는 건가? 길치라고 들었는데 용케도 찾아왔구만 이라고 말했고 조로는 길을 잃기는 했지만 너희 둘의 검이 부딪히는 소리를 듣고 찾아왔다 라고 말하며 뼛속까지 검사다운 모습을 보였고 비스타는 웃으며 왜 매의 눈이 니놈을 경계하는지 알겠군. 롤로노아 조로 나에게도 보여다오. 차기 세계 최강의 검사의 강함을 이라고 소리쳤고 조로는 비장한 표정을 지으며 그래 잘 봐둬라. 난 매의 눈을 꺾기 전까지 누구에게도 질 수 없으니 후지토라 시작하자고. 너와 나의 대결을 이라고 말했고 후지토라와 조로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밀짚모자 일당과 흰수염 해적단을 소탕하기 위해 와노쿠니에 도달한 해군은 곧바로 공격을 감행했고 키자루는 아카이누에게 저것들 모조리 사형시켜도 상관없지? 라고 물었고 아카이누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곧바로 번쩍번쩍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와노쿠니를 헤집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카이도우의 공격을 정통으로 허용하지 않으며 비교적 몸이 멀쩡했던 아카자야 군함자들인 이조, 이누아라시, 네코마무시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이조를 보며 마린포드에서 본 적 있는 놈이 한 명 있군. 그렇다는 건 적이란 말인데 라고 말한 뒤 곧바로 이조에게 빛의 속도로 다가간 이후 속도는 곧 무게, 빛의 속도로 차여본 적 있나 라고 말한 뒤 이조의 복부에 발차기를 갈겨버립니다. 그리고 이조는 단 한 방만에 정신을 잃으며 쓰러졌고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는 분노하며 키자루에게 덤벼듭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는 낮이었기에 달이 떠있지 않았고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는 스로나 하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스로나를 하더라도 키자루에게 상대가 될 리가 없었는데 스로나를 하지도 못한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가 키자루의 상대가 될 리가 없었고 키자루는 이들의 공격을 가볍게 피해낸 이후 이들을 향하여 팔척 경공옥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는 키자루의 공격을 막아보려 하였으나 무용지물이었고 키자루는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를 간단히 제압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이 정도로 만족하지 않았고 곧바로 오니가시마로 향합니다. 키자루는 매우 빠른 속도로 꽃의 도읍에 도착했고 그곳에는 선발대를 제외한 밀짚모자 일당과 흰수염 해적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절망적이게도 밀짚모자 연합군의 주요 전력들이 모조리 선발대로 빠지며 꽃의 도읍을 떠나갔기에 키자루를 막을 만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키자루가 온 것을 발견한 우솝은 놀라며 키자루가 왔다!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죽여야 할 놈들이 여기 다 모여있다니 라고 말한 뒤 곧바로 팔척 경공옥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조즈는 모두 다 비켜있어라 라고 소리친 뒤 반짝반짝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전신을 다이아몬드로 변화시킨 이후 키자루의 공격을 홀로 막아섭니다. 하지만 팔척 경공옥의 범위가 워낙 광범위했기에 조즈조차도 완벽하게 막아내지는 못했고 팔척 경공옥의 여파로 인하여 순식간에 연회장은 초토화됩니다. 그리고 조즈를 본 키자루는 무섭구만, 흰수염 해적단 3번 대대장 다이아몬드 조즈, 마린포드에서는 쿠잔을 몰아붙였다지 라고 말한 뒤 팔지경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조즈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조즈에게 강력한 발차기를 날렸고 조즈는 팔을 들어올리며 키자루의 공격을 가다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몸을 회전시키며 자신의 발에 힘을 집중시켰고 결국 조즈는 키자루의 공격을 버티지 못하고 날아갑니다. 그리고 위기를 직감한 밀짚모자 연합은 조즈를 도와 키자루에게 저항하기로 결정했고 브룩은 오니가르기를 사용하여 키자루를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브룩은 무장색 패기를 사용할 수 있었기에 키자루에게 타격을 넣는데도 성공했으나 키자루의 방어력이 워낙 뛰어났기에 키자루는 브룩의 공격에 큰 데미지를 입지 않았고 곧바로 천충운검을 사용하여 브룩을 베어버린 뒤 브룩을 발로 차서 날려버렸고 브룩은 쓰러집니다. 그리고 우솝, 로빈, 나미 등은 샤본디 제도에서 겪은 키자루와의 악몽을 떠올리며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리고 초파는 루피를 바라보지만 루피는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었고 밀짚모자 연합은 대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키자루는 브룩을 처리한 이후 곧바로 나미를 처리하기 위하여 나미에게 다가갔고 나미는 제우스를 사용하여 키자루를 막으려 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제우스의 화염을 가볍게 뚫어내며 나미에게 돌진하였고 겁에 질린 나미는 눈을 감으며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조즈가 다가와 브릴리언트 펑크를 사용하여 키자루를 날려버렸고 키자루, 네 상대는 나다. 한눈 팔지 말라고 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여유를 보이며 무섭구만, 이번 건은 조금 충격이 들어왔구만 이라고 말했고 조즈는 거짓말하지 마라 라고 소리치며 공중에 떠있는 키자루에게 달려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속도에서 조즈에게 확실히 우위에 있었기에 조즈의 공격을 순식간에 피해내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빈이 꽃꽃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키자루의 팔다리를 잡으며 키자루를 묶어두려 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번쩍번쩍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몸을 유동화시킨 이후 로빈의 능력을 뿌리쳤고 조즈의 돌진을 가볍게 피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공중에서 몸을 180도 회전한 이후 곧바로 조즈를 땅에 처박아버렸고 레이저를 사용하여 조즈가 유일하게 다이아몬드로 변환시키지 않은 신체인 오른쪽 얼굴을 정확하게 조준하였고 조즈는 치명상을 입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곧바로 로빈에게 다가가 로빈의 복부에 강력한 발차기를 날리려 했고 로빈은 토비로포 블랙마리아를 꺾은 자신의 최고 기술인 데모니오 플루르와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키자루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츠무가리를 사용하여 로빈의 데모니오 플루르를 베어버린 이후 로빈의 안면에 강력한 발차기를 꼽아버리며 로빈을 retire 시킵니다. 그리고 우솝과 나미는 동시에 제우스와 필살 초록성을 사용하여 키자루를 공격하였으나 키자루는 이를 가볍게 막아낸 이후 레이저를 이용하여 우솝과 나미마저 retire 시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조즈, 나미, 로빈, 우솝, 브룩이 retire 되자 프랑키와 초파는 동료를 당한 것을 보고 분노하였으나 키자루에 대한 공포가 더 컸기에 잠시 얼어붙습니다. 그리고 키자루가 프랑키와 초파를 처리하기 위하여 다가옵니다.